멀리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너무 긴장 안 하고 아무렇지 않게 대화하는 거 아니에요?
진실의 무대가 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진짜 자메이카에서 왔을 수도 있어. 그냥 노래만 못 볼 수도 있지.
그렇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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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연주자분들이 기타를 들고
네.
자메이카, 자메이카 머리다.
어, 자메이카 머리.
밥 말리 씨는 저희는
근데 음치셔도 이렇게까지 공을 들이세요?
네, 저희는 음치 우대 프로그램이라서
네. 네. 음치 치고 되게 공 안 들인 거예요.
어, 모자 벗었어.
어.
어머. 멋있다.
와, 내가 잘생겼다.
완전 멋있다.
자,
어, 자세가 완전 완전 아티스트.
네, 마이크.
머리는
길이 좀, 길이 좀. 자기가 안 내려.
자기가 내리면 되잖아.
뭐 하는 사람?
아니, 자기가 내리면 되지.
뭐야, 몇 사람이 나오는 거야?
그냥 뭐야?
몇 사람이 나오는 거야?
여기 신승훈 선배님도 나오셨는데 그렇게 안 했어요.
연기하려고 하시는 게 아닌가.
연기다.
네, 진짜 가수분들은 저런 식으로는 안 하시고.
그러니까 마이크를 자기가 어, 자기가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는 거야.
맞춰야 속이 편해요.
그런 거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자메이카에서 온 밥 멀리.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어우, 어우, 기대된다.
멋있다.
마이크가 너무 위에 있어.
너무 멋있는데?
너무 멋있어.
안마.
아, 그룹은 너무 좋아.
몸이 살아있어. 어, 어, 아, 소울이 막.
No woman, no cry. No woman, no cry. No woman, no cry. No woman, no cry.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No woman, no cry.
야, 진짜 대박이다.
No woman, no cry. Say, say, said I remember when we used to say in the government yard in Trench Town. And then Georgia would make the firelight as it was like good burning through the night. Then we would cook come here for it.
와, 진짜 말도 안 돼.
So I got to put on through. But what I'm gonna make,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No woman, no cry. No woman, no cry.
Yeah.
No woman, No woman, no cry. Hey, little darling, don't shed no tears. No woman, no cry.
자메이카에서 온 밥 말리는 실력자였습니다.
완전 멋있어. 어, 너무 멋있는데?
와.
너무 멋있어.
와, 최고야. 아니, 마이크 손 안 대시고 내릴만 하시네요. 이게 왜 나온지 알 것
이거 손 대면 안 되죠, 이거. 예, 예.
누구십니까?
네, 어, 저는 진짜 자메이카에서 앨범 작업을 했고요.
어, 야,
네, 레게 밴드 루드페이퍼라는 팀의 보컬을 맡고 있는 쿤타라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아까 그 립싱크 때 보셨던 그 곡이 하하 씨의 로사 아닌가요?
네. 아, 그게 원래 쿤타 앤 뉴올리언스라는 팀 노래예요. 그러니까 제 노래예요. 이천오 년에 제가 로사로 데뷔를 했어요.
어, 그러면 그 곡을 하하 씨가 사가신 거예요?
네. 리메이크를 한 거죠.
리메이크를.
네.
아니, 하하연 노래인 줄 알았어요.
네.
응, 맞아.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 궁금해집니다.
제대로 된 레게 음악을 하는 게 저희 목표예요. 이제 루드페이퍼 목표가 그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그런 음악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 저에게 좋은 음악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자메이카에서 온 밥 말리는 실력자였습니다.